피부 푸석하고 몸이 자주 붓고 변비도 심하세요? 혹시 물 부족 아닐까요? 오늘은 하루에 물 2리터 마시기 챌린지, 그 놀라운 효과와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하루 2리터 물을 마시면 뭐가 좋아질까요? 첫째, 피부 개선. 수분이 충분하면 피부가 촉촉해지고 트러블도 줄어요. 둘째, 노폐물 배출. 물은 몸속 쓰레기를 씻어내는 천연 청소기예요. 신장 기능도 도와주고 붓기도 줄어듭니다. 셋째, 변비 개선. 물을 자주 마시면 장운동이 활발해져요. 화장실 가는 게 훨씬 편해집니다. 넷째, 포만감 증가. 식사 전에 물을 마시면 과식을 줄이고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그럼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컵. 식사 30분 전 한 컵. 커피 대신 물. 물병 들고 다니기. 앱이나 알람으로 시간 맞춰 마시기. 처음부터 2리터가 부담된다면 1리터부터 시작해도 좋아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2리터 물 챌린지, 오늘부터 함께 해볼까요? 지금 바로 물 한 컵 드시고 구독도 꾹. 당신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장 건강에 좋은 발효식품 탑3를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함께 건강해져요.